10월의 마지막 날, 세상은 웃고 있습니다. 거리는 코스튬과 불빛으로 가득하고 사람들은 귀신, 해골, 마녀로 분장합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죽음과 어둠을 미화하는 사탄적 의식이 숨어 있습니다. 할로윈은 단순한 축제가 아닙니다. 그날은 사탄이 가장 활발히 움직이는 날. 악은 이제 더 이상 숨어 있지 않습니다. 문화와 놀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의 가운데를 점령했습니다. 오늘은 왜 할로윈이 단순한 축제가 아닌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는 영적 전쟁의 실체, 더 나아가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을 통해 사탄이 인간을 어떻게 미혹하고 공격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로윈은 고대 켈트족의 사우인 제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10월 31일 밤 죽은 자의 영혼이 세상으로 돌아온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을 괴물처럼 꾸미고 악령이 자신을 해치지 않도록 제물을 바쳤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이 어두운 제사는 놀이와 축제로 포장되었습니다. 죽음의 상징은 장식이 되었고 악령의 이미지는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본질은 여전히 같습니다. 죽음과 어둠, 그리고 영적 무감각을 즐기는 날, 그것이 할로윈입니다. 사탄은 이날 가장 즐겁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이건 그냥 문화야 라며 어둠과 타협하는 순간 그 마음의 문이 이미 열리기 때문입니다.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는 20세기 기독교 사상가 C.S. 루이스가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의 실체를 문학으로 그린 작품입니다. 이 책은 상급 악마 스크루테이프가 조카 악마 웜우드에게 인간 한 명의 영혼을 타락시키는 법을 편지로 가르치는 형식의 악마 교본입니다. 스크루테이프 편지 서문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악마에 대해 생각할 때 인간이 빠지기 쉬운 두 가지 오류가 있다. 하나는 그들의 존재를 믿지 않는 것, 또 하나는 그들에게 병적으로 몰입하는 것이다. 그들은 이 두 가지를 똑같이 기뻐한다. 루이스는 이 구절을 통해 경고합니다. 사탄은 무신론자와 미신가를 모두 기뻐합니다. 한쪽은 악의 존재를 부정하고 다른 한쪽은 악에 몰입하여 하나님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스크루테이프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들이 하나님 자체에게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동안에는 참패를 면할 길이 없지만 다행히도 그런 사태를 미연에 방지할 길이 많이 있지. 개중 간단한 방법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인간의 시선을 그 자신에게로 돌려버리는 것이다.
인간이 제 마음속만 줄창 들여다보면서 자신의 의지로 감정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게 만들거라. 서로 충돌하는 미래의 모습들이 마음을 온통 채운 채 희망이나 두려움을 번갈아가며 불러일으킬 테니까. 하나님이 인간의 마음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바리케이트를 치기에 불안과 걱정만큼 효과적인 게 없다. 하나님은 인간들이 현재 하는 일에 신경을 쓰기 바라지만 우리의 임무는 장차 일어날 일을 끊임없이 생각하게 하는 것이지. 또 이렇게 말합니다. 건전하고 순수한 즐거움은 인간을 하나님께 가깝게 하니 경계하라. 스크루테이프는 웜우드에게 명령합니다. 진짜 기쁨을 느끼지 못하게 하라. 모든 즐거움을 타락시켜 쾌락이 속박이 되게 하라. 오늘날 세상 속 쾌락의 문화는 그 명령의 결과입니다. 사탄은 즐거움을 하나님의 은혜에서 끊어 쾌락으로 바꿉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인간을 하나님께 얼마나 멀리 떼어놓느냐 하는 것 한 가지뿐이다. 아무리 사소한 죄라도 그것이 쌓여 인간을 빛으로부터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조금씩 조금씩 끌어올 수 있으면 그만이야. 만약 도박으로 그런 효과만 낼 수 있다면 살인을 유도하는 것보다 못할 게 없다. 사실 가장 안전한 지옥행 길은 한 걸음 한 걸음 가게 되어 있다. 그것은 경사도 완만하고 걷기도 쉬운 데다가 갈랫길도 이정표도 표지판도 없는 길이지. 지옥으로 가는 길은 폭력보다 무감각으로 이루어진다. 사탄은 크게 죄짓는 인간보다 아무 의심 없이 조용히 타협하는 인간을 더 기뻐합니다. 오늘의 할로윈은 바로 이 전략의 집약체입니다. 악이 웃으며 스며드는 날, 사람들은 이건 그냥 즐거움이야 라고 말하지만 그 즐거움 속에서 누군가는 영혼을 잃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으라. 이는 너희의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처럼 자신이 삼킬 수 있는 자를 찾아 두루 다니기 때문이라. 사탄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지옥으로 보내는 것. 마태복음 25장 41절 그때 그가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도 이같이 말하리라. 너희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에게서 떠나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속으로 들어가라. 지옥은 인간을 위한 곳이 아니라 사탄과 그 추종자들을 위한 심판의 자리입니다. 마태복음 8장 29절 그런데 보라, 그들이 고함을 지르며 말씀드리기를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당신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서는 때가 되기 전에 우리를 심히 고통스럽게 하려고 이리로 오신 것이니이까 하였더라. 사탄은 그때, 즉 자신의 결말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마지막 시대에 더 발악하며 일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3절. 사탄은 천년 왕국 시작 전 1000년 동안 봉인됩니다. 그러나 천년 왕국이 끝나면 그는 다시 풀려납니다. 요한계시록 20장 7절에서 10절. 그러나 그 천년이 다 끝나고 나면 사탄이 그의 감옥에서 풀려날 것이요 나가서 땅의 사방에 있는 민족들 곧 곡과 마곡을 속이고 그들을 함께 모아 전투를 하게 할 것이라. 그들의 수는 바다의 모래 같으니라. 그리고 그들은 땅의 넓은 곳 위로 올라갔고 성도들의 진영과 그 사랑받는 도성을 포위하였더라. 그러자 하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불이 내려와서 그들을 집어 삼켰더라. 그리고 그들을 속인 마귀는 그 짐승과 그 거짓 예언자가 있는 불과 유황의 호수 속으로 던져졌으니 영원 무궁토록 주야로 심히 고통당하게 되리라. 그의 마지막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사탄은 결국 전능하신 하나님께로부터 불못에 던져져 영원히 소멸됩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에서 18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는 너희가 능히 마귀의 계략들을 대적하여 설 수 있게 하려 함이라. 이는 우리가 살과 피를 대적하여 맞붙어 싸우는 것이 아니요 오직 정사들을 대적하고 권능들을 대적하며 이 세상 어둠의 주관자들을 대적하고 높은 곳들에 있는 영적 사악함을 대적하여 맞붙어 싸우기 때문이라. 이런 이유로 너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는 너희가 모든 일을 수행한 후에도 서 있게 하려 함이요 악한 날에 능히 견디어낼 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진리로 너희 허리를 동여매고 서 있으라. 그리고 의의 흉갑을 입으라. 또 너희 발에는 화평의 복음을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 무엇보다도 믿음의 방패를 붙들라. 그것으로 너희가 사악한 자의 작은 불화살들을 모두 끌 수 있으리라. 그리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라. 성령 안에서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항상 기도하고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모든 인내와 간구와 더불어 그 일에 깨어 있으라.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믿음의 방패로 불화살을 막고 진리의 허리띠를 매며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모든 싸움을 그분께 맡겨드릴 때는 백전백승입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싸우려 할 때는 백전백패입니다. 어둠과의 싸움은 인간의 힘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함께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우리는 이미 승리한 전쟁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어둠이 빛의 모양으로 가장하여 다가오는 시대입니다. 거룩함은 조롱당하고 죄는 관용이라 불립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 깨어 있어야 합니다. 사탄은 지금도 미혹하고 세상은 점점 무감각해지고 있습니다.
진짜 어둠은 두려움이 아니라 무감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합니다. 주님께 시선을 고정할 때 모든 두려움은 사라지고 모든 어둠은 물러갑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의 전쟁은 이미 승리로 결론이 나 있습니다. 이제 그 승리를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빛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미가서 7장 8절. 오 나의 원수야, 나를 대적하여 크게 기뻐하지 말라. 내가 쓰러졌을 때도 나는 일어나리라. 내가 어둠 속에 앉아있을 때도 주께서 나에게 빛이 되시리라.